그렇죠.
뭐, 이, 저기, 요즘에 차값이 하도 비싸니까 웬만하면
음, 그냥 한 소리예요.
너무 비싸요, 차값들이.
그러니 우리나라 차들이 얼마나 좋은 차예요.
근데 올해도 안 타요. 저, 저 중고차 시장 가면 다 삼 년에서 오 년 타고 그냥 다 내놓더라고요.
그렇죠. 음, 맞아요.
그냥. 차들이 다 뭐 저 못 타서 내놓은 게 아니라 한 삼, 삼, 오 년 이렇게 딱 서비스 센터 끝나면 갈고 이런 사람들이 상당히 많아요.
음, 맞아요.
어, 회사에 뭐 돈 잘 벌면 다 세금 면세원이라고 그런지 몰라도 거긴 예.
맞아요. 삼 년 정도면 원래 차를 팔고서 타야 되는 게 맞는데, 근데 그 옛날 얘기죠.
일반인은 그건 엄청 저거죠.
어렵죠.
그, 그 거의 삼 년 타면 한, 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밖에 못 받는데 아까비 엄청 비싸야지.
에.
이거 저 그랜저만 해도 뭐 저거 옵션 붙으면 뭐 사천만 원이 훨씬 넘던데.
음, 맞아요. 한국 차들이, 그러니까 물가 상승률 비하면 많이 비싸진 거죠. 음. 음.
경차를 좀 저 혜택을 더 줘야 돼요. 전기차만 막 저 뭐 전기세 면 저거 한 집.